반갑습니다. 오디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플레이의 가장 중요한 기초 조작법과 기본 UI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전 영상을 보고 오지 않았다면 괜찮습니다. 이전 영상은 게임 플레이와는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WASD, WASD, WASD. 이런 조작법은 너무나도 쉽고 유명한 데다 이 정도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하기에 다른 게임과 데이즈의 다른 점을 이야기하는 데 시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즈는 C로 앉기와 엎드리기를 모두 조작합니다. 한 번 누르면 앉고 길게 누르면 엎드리죠. 그 대신 컨트롤로는 걷기가 가능하며 비교적 작은 소리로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사람에게도 좀비에게도 잘 들리지 않게 되죠. 모든 자세에서 우클릭을 꾹 누르면 공격 자세로 변하며 엎드렸을 때는 마우스를 돌려 누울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사격 및 공격이 가능하며 누워서 하는 공격은 발차기를 가해 상대를 휘청이게 할 수 있습니다. 키보다 머리 하나만큼 높은 곳까지는 점프키인 스페이스를 눌러 등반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최소 스태미나 요구치가 존재하며 장애물 높이에 따라 스태미나 사용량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Alt로는 주변을 둘러보는 프리 룩이 가능합니다. G키로는 길게 눌러 아이템을 떨어뜨리거나 짧게 눌러 투척할 수 있는데 투척물은 수류탄 같은 폭발물도 있지만 일반 아이템 또한 투척함으로써 좀비의 주의를 돌리는 데 쓸 수 있습니다. 데이즈의 근접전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짠손과 강손 그리고 가드. 짠손은 말 그대로 단순 공격을 뜻하며 가드에 막힙니다. 강손은 쉬프트를 함께 눌러 공격하는 것을 뜻하며 스태미나를 소모하지만 가드로 막을 수 없습니다. 가드는 우클릭을 누른 전투 준비 자세에서 뒷걸음질 치면서 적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이는 무기를 든 상대에게도 유효하며 좀비의 공격은 모두 가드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리면서 하는 강손 공격인 대쉬 공격이 있는데 스태미너를 크게 소모하며 가드로 막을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자세에서 Q와 E를 이용해 댐프시로를 해볼 수도 있지만 다 맞으면서 스태미나만 처먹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놀 때를 제외하곤 쓰지 않습니다. 좀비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위의 방식들도 중요하지만 1.13에서 추가된 backstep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좀비의 뒤에서 들키지 않은 상태로 한 손 날붙이를 이용해 공격하게 되면 특정 모션이 출력되며 조용히 그리고 한 번에 좀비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총기는 배그 같은 여타 게임들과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우선 비무장 상태에서 휠클릭을 통해 확대가 가능하며 V키로 1인칭과 3인칭의 시점 변경이 가능하고 총기의 조준 중에는 컨트롤을 눌러 숨참기와 약간의 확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총기의 사격 방법에는 3인칭 견착과 1인칭 견착, 그리고 1인칭 조준이 있으나 3인칭 견착은 시가 근접전에서, 1인칭 견착은 실내 근접전에서 주로 쓰이며 대부분 전투에 들어가면 정조준으로 사격합니다.
조준 방식의 변경은 휠을 굴려 바꿀 수 있고 실내 근접전에서 적과 너무 가까이 붙어 서로 사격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면 조준한 채로 F를 눌러 개머리판 또는 장착한 총검으로 적을 공격하여 약간의 데미지와 함께 뒤로 밀쳐낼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초근접 상황뿐만이 아니라 좀비가 너무 가까이 붙었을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총기의 0점 조절은 page up down으로 가능하며 총기의 조정가는 X로 조절할 수 있지만 0점은 조준경마다 따로 적용되고 총기에 따라 사용 가능한 방식과 최소 최대 0점치가 나뉘어 있으니 확인해주세요. 장전은 탄이나 탄창이 인벤토리에 있는 경우 R키를 꾹 눌러 진행할 수 있으며 짧은 R키는 약실에 장전된 탄을 빼냅니다. 총기 고장이 났을 때도 R키를 꾹 눌러 해결할 수 있죠. 하지만 R키로 장전이 안된다면 인벤토리에서 직접 끌어다 집어넣거나 퀵 슬롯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탄창 또한 같은 방식으로 장전하며 탄창 내에 탄을 빼낼 때는 클릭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총기에 장착된 라이트는 클릭으로 켜고 끄지만 야간 투시경은 L키를 눌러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데이즈의 상호작용은 편리하면서도 불편합니다. 대부분의 상호작용은 F로 진행하지만 몇몇 작업은 클릭으로 진행하니까요. 대표적인 예시로 문을 열고 아이템을 줍는 것은 F로 가능하지만 풀을 자르거나 아이템을 설치하거나 바닥에 떨어진 탄약을 총기에 바로 장전할 때는 클릭을 사용합니다. F를 꾹 눌러 바닥의 아이템을 손에 바로 들 수 있으며 클릭 또한 몇몇 작업은 끝날 때까지 꾹 눌러주어야 합니다. 바닥에 떨어진 여러 아이템을 바로 줍고 싶다면 더블 클릭을 통해 빠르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인벤토리에 칸이 없다면 손에 들게 되니 손 안에 아이템이 있나 잘 확인해주세요. 인벤토리의 아이템을 바로 버리고 싶다면 컨트롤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인벤토리의 아이템뿐만이 아니라 입고 있는 옷, 총기를 포함한 아이템들 또한 바닥에 바로 떨어집니다. 인벤토리에서 다수의 아이템을 나누고 싶다면 우클릭을 누르면 절반으로 나뉩니다. 원하는 수량으로는 나눌 수 없으니 열심히 사칙연산을 해봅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벤토리에 아이템을 가득가득 넣었지만 정리가 잘 되지 않아 곳곳에 생긴 빈칸에 기분이 안 좋다면 아이템을 드래그하고 스페이스를 눌러보세요. 아이템이 돌아갑니다. 이로써 좀 더 아름답게 꽉 찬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모든 UI가 사라졌다면 물결표를 꾹 눌러줍시다. 길게 누르면 UI를 켜거나 끌 수 있으며 짧게 누르면 퀵 슬롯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ESC 메뉴에서도 변경 가능하니 확인해주세요. 이로써 가장 중요한 키 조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부분의 키는 옵션에서 조정할 수 있으니 입맛에 맞게 조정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항목에서는 이전 항목인 기본 조작법과 함께 게임 내의 HUD와 UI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즈의 UI는 비교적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좌측부터 활성화될 때만 표시되는 출혈, 약, 질병, 과식, 골절, 습기를 뜻하고 그 다음으로 수분, 허기, 온도, 그리고 혈액과 체력이 되겠습니다. 어떤 약을 먹었는지, 어디에 구멍이 났는지, 어떤 병이 걸렸는지는 알 수 없으며 여러분은 온전히 내가 뭘 잘못 먹었고 옷에 어디가 망가졌는지는 증상과 기억을 통해 차근차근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수분, 허기, 온도, 그리고 혈액과 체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력입니다. 체력 아이콘은 현재 체력에 따라 색이 바뀌게 되는데 100에서 81은 꽉 찬 흰색 십자가, 80에서 51은 약간 빈 흰색 십자가, 50에서 31은 절반의 노란색 십자가, 30에서 16은 적은 빨간색 십자가, 15에서 1은 흰색과 빨간색으로 깜빡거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죠. 체력의 회복량은 혈액량의 영향을 받으며 허기, 수분, 온도 세 가지 항목을 최소 노란색까지 만들어 놓아야 천천히 체력을 회복합니다. 체력이 떨어질수록 여러분의 캐릭터는 절뚝이고 캐릭터의 속도는 점점 줄어들며 15에서 1의 체력이 되면 달리거나 점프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는 모르핀이나 진통제로 극복할 수 있으나 어디까지나 일시적이기 때문에 체력 관리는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혈액이 되겠습니다. 혈액은 체력과 다르게 5000의 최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최대치가 5000? 출혈 1stack 따위에 붕대를 쓰는 건 남자의 수치다! 라며 출혈에 무신경하다가는 세상이 노랗게 보이는 게 아니라 세상이 하얗게 보이게 될 겁니다. 아이콘의 변화는 체력과 같이 진행되지만 혈액량의 변화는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그 영향이 생존에 직접적으로 관여하게 됩니다. 조용히 숨을 수 있는 체력과는 많이 다르죠. 출혈 스택이 쌓일수록 출혈량은 늘어나며 출혈이 지속되면 서서히 화면이 흑백으로 변하고 막바지엔 계속해서 쇼크로 의식을 잃다가 결국 죽음으로 끝맺게 됩니다. 혈액의 회복량은 수분의 영향을 받으며 출혈과 출혈을 동반하는 질병을 치료해야만 천천히 혈액을 회복합니다. 체력에 비해 그나마 다행인 점은 사용 가능한 식염수팩과 혈액팩이 있다면 훨씬 빨리 혈액량을 채울 수 있다는 점이겠네요. 물론 혈액팩은 혈액형에 따라 주의하여 사용해야 하지만 영상 분량상 여기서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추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허기와 수분입니다. 허기의 최대치는 7500, 수분의 최대치는 5000입니다. 허기와 수분 모두 아시다시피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더 활발히 움직일수록 점점 줄어들게 되며 아이콘이 빨간색이 되는 순간부터 지속해서 체력이 감소합니다. 허기와 수분은 보이는 아이콘에 비해 더 많은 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과식 아이콘과는 관계없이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여 훨씬 오랫동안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기와 수분은 온도에 영향을 받으며 수분의 경우 혈액 재생량과 연관이 있으니 수분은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도입니다. 데이즈의 온도는 습기, 바람, 날씨 등 여러 환경 요인에 영향받은 여러분의 최종적인 체온을 뜻하며 표시되는 아이콘에 따라 저체온증과 고열, 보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체온증은 온도 아이콘이 파란색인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부터 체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며 허기가 기존 상태보다 더욱 빨리 줄어듭니다. 기본적인 방한 성능은 옷을 확인하면 볼 수 있으며 떨어진 온도는 옷에 물기를 짜거나 불을 피우거나 집 안으로 들어가거나 핫팩을 이용해 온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껴안거나 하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고열은 온도 아이콘이 빨간색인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부터 체력이 서서히 줄기 시작하며 수분이 기존 상태보다 더욱 빨리 줄어듭니다. 고열의 경우에는 수분을 꾸준히 섭취하시고 고열을 유발하는 질병에 걸린 경우 약을 섭취하시거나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콘 위에 표시되는 플러스 표시가 있는데 이것은 보온 상태를 뜻하며 체온을 지속적으로 따뜻하게 해줄 때 적용되고 환경에 따라 최대 6에서 7분까지 여러분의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이를 이용해 수영을 하거나 비가 내리는 야외를 돌아다닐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기본 조작법과 UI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설명하지 않은 것들은 추후 영상에서 이야기할 테니 다음 영상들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부터는 데이즈의 잘못된 꿀팁들에 대하여 알아보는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디티였습니다.